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장세진사주TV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화면 아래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십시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주 브리핑 시작합니다. 취업난이 가중되면서 공무원 시험 경쟁률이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합격하는데 소요되는 시간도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지만 기본이 3년이라 하고 5년 넘게 공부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제 주위에서 여럿 봤습니다. 이렇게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낙방하거나 포기하게 되면 남는 것이 없는데요. 정말 실속 없는 일이 되고 맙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고시촌이 많은 노량진이나 신림동 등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젊은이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인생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사주명리학 입장에서 공무원 사주에 대해서 사주학적 요건에 비추어 봤을 때 미래의 길을 인도해주는 차원에서 이런 주제를 설정했습니다. 국가의 녹을 먹으려면 관운이 있어야 한다 라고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국가의 녹이란 요즘의 봉급을 말하는 것으로, 즉 현대적 풀이로 하면 공무원인 것입니다. 공무원이 되려면 일단은 국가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야 하는데 사주에서 인성운과 관성운의 조화가 잘 되면 합격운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사주학적 입장에서 보면 관운은 공무원이 되는 하나의 요건은 되지만 전부는 될 수 없습니다. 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지, 또 합격한 후에 조직 내에서의 원활한 조직원이 될 수 있는지 등 여러 요건들을 고루 비교 분석해야만 공무원이 될 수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무원이 될 수 있는 사주학적 요건 중에서 십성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가장 중요한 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사주의 관성이 좋아서 일명 공무원사주라 불리는 사람은 당연히 쉽게 공무원이 됩니다. 짧은 기간을 공부한다 해도 관성은 준비 과정이 순탄하기 때문인데요. 즉 계획한 대로 공부가 잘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관운이 없는 사주는 공직에 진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공부가 계획한 대로 되지도 않고 신경만 예민해지거나 본인의 건강 문제, 정신적 문제, 각종 구설수 등으로 인해서 집중력이 안되고 나태해지는 등 여러가지 문제들 때문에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일에 무관사주가 공무원 시험에 합격이 되었다 하더라도 아마도 실권을 쥐는 직책에 앉기란 쉽지 않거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보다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재성이 적당해서 관성을 잘 생해 주어야 합니다. 셋째는 학문운인 인성이 있어야 장기간 공무원 시험 준비에 잘 대비합니다. 넷째는 합격 후의 이야기입니다마는 비견겁재가 많지 않아야 조직에 잘 적응하고 또한 조직관리를 잘해서 승진의 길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심하게 관운이 없는 경우는 필기의 시험을 상위권으로 합격하고도 면접시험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국은 도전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관운이 있어야만 사전옥이라도 공직에 진출할 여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주가 공직에 진출하게 되는지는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하는데요. 단순히 관성이 사주에 있다고 해서 공무원이 된다고 하거나 또는 관성이 사주에 없다고 해서 관운이 없다고 봐서도 안 됩니다. 관건은 어느 십성이 어느 궁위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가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길게 궁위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년지나 월지가 정관인 경우입니다. 정관은 공공속성의 직장 환경이란 의미가 됩니다. 년월의 정관은 국립속성으로도 보기 때문에 학교원을 볼 때도 일단 국립으로 보며 정관은 공직, 공사직, 유명조직의 조직 환경을 잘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둘째는 월지의 지장간이 천간에 투출한 경우입니다. 월지는 직업궁인데요. 월지의 지장간 글자가 천간으로 투출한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적인 환경을 천간으로 그 뜻을 알렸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똑똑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 글자의 십성이 무엇이든 간에 유명속성, 공공속성으로 볼 수 있으며 공무원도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는 월지 혹은 연지가 천을귀인이나 문창귀인일 경우입니다. 직업궁에 귀인이 존재하므로 그 자체만으로도 유명조직이고 고귀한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뜻이 되므로 공무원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는 월지의 직업궁에 자오묘유의 왕지가 있는 경우입니다. 지장간에서 천간으로 투출한 글자가 없어도 자오묘유 그 자체로 입격자로 봅니다. 자오묘유는 기운 자체가 순결해서 그렇게 보는 것인데요. 물론 투출한 글자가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지요. 다섯째는 월지가 건록격인데다가 대운이 관성운을 지날 때에 공무원이 가능한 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 대체로 위와 같은 구조에서는 공무원이 되고도 남습니다. 여기에 대운이라는 환경과 분위기가 위의 글자들을 잘 열어줄 때 본인의 노력과 함께 꿈꾸는 직업에 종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띠 잘 쩌매고 열공하는 열정이 없다면 이 또한 소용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학문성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주라야 관성을 뒷받침하는 건 당연하므로 학문성이 발달한 사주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인월에 태어난 갑목일간의 비겁과다로 신강한 사주입니다. 인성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학문성이 좋은 사주로 봅니다. 이 사주에서는 수기운이 인성인데요. 년지, 일지, 시간에 인성이 잘 발달되어 있는 신강한 사주이므로 이 인성을 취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시지의 관성이 일지와 시간의 인성을 생해줘서 관인상생을 이루는데요. 결과적으로 일간에게 힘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건록이 있으면 학문성이 좋고 사회적으로 안정됩니다. 이 사주처럼 월지에 건록이 있으면 힘이 배가 됩니다. 사주팔자에 문창귀인이 있으면 지혜롭고 총명한 사주입니다. 년지의 문창귀인이 있어서 역시 학문성이 좋고 문예 발달도 좋습니다. 이처럼 학문운이 좋은 사주란 신강하고 인성이 잘 발달돼 있으며 관인상생, 건록, 문창귀인 등을 두루 갖추어져 있다면 금상첨화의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학문운과 관운이 불리한 이 사주는 공무원이 힘든 사주로 판단합니다. 공무원 시험을 6년째 준비 중인 남성 사주인데요. 결혼도 안하고 늦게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고 있는 이 명주가 개인적으로는 꼭 합격되기를 바라지만 사주학적으로는 공무원이 되기 힘든 사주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사주학적 요건으로만 비교해보면 사주팔자 8글자 중에서 관성이 하나도 없는데요. 즉 관운이 아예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공부하는 운이라고 하는 인성 역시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명주는 공부를 장기간 했을 뿐이지 합격에는 보탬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비겁이 4개나 있어서 고집이 세고 자존심이 강해서 공무원이 된다 하더라도 윗사람의 명령을 호락호락 듣는 성격이 아니며 반대로 아집이 강해서 아랫사람에게는 통제하는 기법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봐서 조직관리에 매우 불리합니다. 본인이나 가족들이 공무원 준비생의 사주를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조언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말리면 듣는 명주가 있고 그렇지 않은 명주가 있는데요. 이 명주의 경우에 워낙 자존심이 세서 그것도 의문이긴 하네요. 이 명주에게 조언을 드린다면 상관과 편재가 약하긴 하지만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올해까지 시험 준비만 7년째인데요. 자영업을 했어도 어느 정도 돈을 만지지 않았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